자, 오늘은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어, 차 따는 날. 오늘 차를 따서 녹차를 만들 건데, 어, 벌써 설렘보다는 조금 마음이 많이 무겁네요. 오늘은
왜? 아, 얼어서?
어, 삼 일, 어, 삼 일 전에 서리가 많이 내려서 찻잎이 조금 상태가 이상했는데 어제는 서리가 너무 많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새로 올라오는 찻잎이 얼었어요. 그래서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차밭을 가는데 어, 우리 언제 엄마는 벌써 힘든가 봐. 자, 이쪽으로 한번 잠시만 잠시만 보세요. 음. 지금 여기는 우리 녹차밭 가는 길,
여기 한번 보여줘봐. 산속을.
꼭 산책 가는 것 같죠?
산을 보여줘봐.
근데 산책은 아니고 녹차밭 가는 길입니다.
어머니도 보여드리고.
자, 다시 돌아가기가 어떻게 하는 거지? 다시 돌아, 돌아가는 길을 해야 되는데. 자, 여기는 해발 이백구십, 음, 해발 이백구십 인데 그렇게 높아 보이지는 않죠. 다른 데는 한참 녹차를 따고 있는데 저희들은 이제 녹차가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녹차가 끝나면 이제 발우차도 해야 되고, 올 한해 올 한해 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 잠시 뒤쪽으로, 제 뒤쪽으로 보이는 데가 차밭.
이쪽으로 보이는 데가 우리 산이라.